제50회 대한민국 국가조찬기도회가 오늘 아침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국가조찬기도회에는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 국내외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대거 참석해 국민화합과 경제 번영, 그리고 한반도와 세계 평화를 위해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미국 백악관에서 이뤄지는 성경 공부를 놓고 무신론 단체가 정부를 상대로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고소까지 당한 미 백악관 성경 공부를 취재했습니다. 독일의 극우정당이 난민 가족들의 독일 입국을 금지해야 한다는 법안을 제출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독일 개신교회는 반박문을 내고 인간의 기본권과 기독교 신념에 어긋나는 행동을 멈춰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미국이 올해 이스라엘 건국 70주년 기념일에 맞춰 대사관을 예루살렘으로 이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상보다 빠른 이전 소식에 팔레스타인을 포함한 많은 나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